아, 곱하기 싫다! 왜 먹고 이거? 메론 메론. 야, 친구들끼리끼리 만나봐. 내가 삼 일 전에 이랬거든. 아, 존나 웃김. 아, 개웃김. 야. 씨발! 개새끼. 체라노사우루스다, 체라노. M자 탈모 있길. 아, 폰 화질 이딴 거라서 아쉽다. 아이폰 팔 프로로 남겨놔야 되는데. 아, 못하겠어요. 시험 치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십칠 못 사서 개짜증나. 유라 생일 축하해. 오! Look at me.
제가 뚱이.
켜봐라.
안 되나?
가자, 가자. 뭐 어려운데? 지금 두 명의 지금 진짜 술 아니 술 먹고 계신 두 분을 검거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검거 검거.
만들기 데려가서 산책했어?
산책하는데 비 왔어.
그래가 들어갔나?
취했다 취했다.
안 취했다?
<laughs> 아, 한 이십 분 거.
아, 배불러라. 진짜 너무 많이 먹었다.
엄마, 내 오늘 피곤해 보이지?
저 얼마 나왔어? 한 삼만 원? 사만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음, 음,
이만 얼마 나왔네. 아, 맥주가 만 오천 원인가 육천 원이겠지? 그 안주가 만 얼마였다.
음.
둘이 몸에서 튀김 냄새 난다.
안주가 은근히, 안주가 은근히 비쌌다.
아니, 맛있게 먹으려 뭐 간단하게 뭐 한잔.
아, 나 너무 늙었다, 유리야.
이쁘다 걔도.
아니, 엄마 있잖아. 신혼여행에 말 타고 찍은 사진 있지? 그 일숙이하고 현수하고 막 보여주니까 연예인 같다 하더라. 너무 예쁘다 하더라.
내보다 이쁘대.
그래가 아니 언니 언니 딸 보더니 어, 큰 딸하고 니하고 닮았다 하더라.
누구 딸이 누군데? 네? 응.
그 사진 보디 언니 언니 맞나 이카더라.
만데 이거 배려갖고 펼쳐놨어.
음, 잘했다.
음, 음, 잘해.
머리 봐. 꾸미면 사치다.
지금 오 일, 오 일 벼락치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커피 못 받았어. 알바가 일을 겁나 못해요. 집 앞에. 아, 열받아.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 좀 개선을 해야 사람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나 오후에 받는다 했지만 가서 환불해야겠다. 나의 루틴을 망쳤어. 지금 지각이야. 존나 짜증나. 일단 오 일 남은 시점에서 복모는 세 개만 풀 거고 법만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복모가 제일 재미없음. 아무튼 멸공하고 올게요. 타조 닮아. 내 모습. <laughs> 아, 존나 웃긴데? Look at me. 뿜뿜뿜뿜뿜뿜. 공부하기 존나 가 싫다. 하고 올게.
아니 여기저기 뭐 축가 내가 해? 아니야. 그냥 가만히.
취준생도 공부하더라도 밥은 먹어야죠. 그쵸? 맞죠? 혼자만 하는 거예요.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어요. 저는 밥 먹고 또다시 공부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 벼락치기 하는 거 찍고 있거든. <laughs> 벼락치기에서 성공하는지 안 하는지.
맛있어 보인다.
왜 아빠 침 넘어간대?
어, 굽는데 맛있겠다.
귀엽네. 아빠는 정말 돼지야.
네.
베벌리 힐스 탑승했습니다.
빨리 집에 그 소리 안 할 낀데.
공부가 뭐길래 그땐 일하기 싫다 했어. <laughs> 간사해서 인간은 어 인간은 아씨 근데 엄마 큰언니도 뭐 공부할 때가 좋, 좋았다 이런 말 다 아니 그냥 하지 마라 그런 말.
돈은 좋아요. 지나고 나면 다 그렇지.
그런 말은 기만이다. 어, 공부할 때가 제일 최악임. 일하는 게 낫지. 에휴, 재미도 없는 거. 유일한 탈출구 나만의. 음, 엄마 팔백만 원의 행복이다. 가서 법 다 읽고 일단 이해도 그냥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빡세게 외우니까 어려울 것 같고 완전 제대로 암기하고 있어서 하고 문제 풀겠습니다. 벼락치기가 더 낫다. 덜 스트레스 받아. 아니 시간권이라 가지고 다 먹고 들어갈게요. 이제 제 돈으로 <laughs> 독서실 다닌단 말이에요. <laughs> 아, 어린애들 보니까 부럽다, 씨. 지금 살 안찜 이렇게 걸으면서 먹어서. 공부하기 싫은 사람, 저요, 저요. 힘내세요, 쭈띠. 티셔츠 입었는데 개 편한데요? 하, 씨. 너와의 싸움에서 꼭 이기고 오겠어. 열공하고 올게. 아, 아. 계속 뒤에 보는 사람 있을까? 아, 계획표대로 못했지만 내일부터 이제 문제집을 그냥 풀 수 있는 정도로 외웠다. 아, 개 힘들다. 내가 진짜 일 고민할 때 일주일만 한 여섯 시, 다섯 시간씩 자고 오 일만 버텨야지 하고 있는데 이번 주가 걱정이 되는군요. 이제 시험 이번 주 토요일이라서 잘 준비해가지고 치고 올게요. 이제 필기는 된다고 믿어야지. 만 할 수 있기에 믿겠어 나를. 면접은 씨 계속 떨어지지만 개 같네 진짜로. 개 같더라. 술 먹고 싶다 씨. 아, 존나 힘들다 진짜로. 근데 고맙게도 내 머리가 기억해준. 고마 고맙습니다. 내 머리 고맙습니다. 엔씨에스 감은 조금 이른 것 같은데 그냥 칠래. 시간 없어. 아, 아무튼 고생했다 내 자신. 아, 벼락치기가 낫다 진짜로. 이제는. 옛날에 어떻게 한 달 이렇게 공부했지? 대단한데 진짜로. 그리고 오늘도 드는 생각이 여-, 공부하면서 연애했던 내가 존나 미친년 같다 지금 생각하니까. 나는 못해. 이제 에너지가 없어. 혼자서도 벅차다. 짜증이 안 난다 일단 혼자는. 아씨 존나 대단하다 진짜. 아, 근데 이렇게 딱 시험 전에는 엄청 우울하게 씨발 되지도 않는 거 내가 계속 언제까지 해야 되나 했는데 하니까 오히려 그 생각이 안 들어서 그냥 하게 된다. 아, 고생했다. 잘 자. 어, 아, 힘들어.
존나 힘들어. 근데 옛날에 막 일기 쓴 거랑 블로그 보고 메모장 보니까 나 존나 열심히 산 듯. 수고했어 이 새끼야. 수고했어 이 새끼야. 오늘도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오늘은 후회 없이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어?
왔어. 신나.
어?
엄마 너무 힘들어. 왜 앉아 한신데? 어? 한신데 왜 앉아? 어? 뭐해?
어, 잠이 안 와.
다녀왔어요. 나 너무 힘듭니다. 잘 있었어요. 음, 좋아 좋아 좋아. 그리웠나? 음, 귀여운 돼지. 씻을 힘 없다. 만드가 씻겨도 씻겨도. 씻고 나왔어요. 친구가 라면 끓여준다 해서 친구 집 가려고요. <laughs> 아 진짜 개 힘들다. 오 일만 오 일만 힘내야 됨. 지금 벼락치기 개바쁘네. 발등이 튀김. 발등 튀김. 아! 와 로션 제대로 안 발랐는데 나중에 늙어서 후회하지 뭐. 저 머리 많이 자랐죠. 여자 여자 하나용? 아 요즘 친구들이 내 말투 따라하는 거 개킹받는데 개웃김. 권재승이라고 남자인 친구 있는데 <laughs> 요리하는 거 좋아한다고. <laughs> 요랑요랑해 이지랄. 내만 웃긴가? 아 오늘 나 네 시간 반 잤다. 라면 얻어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 친구가 순두부 열라면 해준다 해가지고 순두부 사오면 해준대요. 사러 갑니다. 지금 사러 갑니다. 먹어봐이딩. 친구 집 도착! 오 일만 버텨라 유리야. 유림이가 순두부 열라면 해준대요. 찌개네 얘 찌기. 지금 내 벼락치기 하는 거 오 일 만에 내 결과 궁금해서 찍고 있어. <laughs> 어떻게 냈지? 맛있겠다. 미쳤는데? 아, 이런 식으로.
많아지잖아요.
오씨. 오, 기대가 되는 맛입니다.
이틀 네 시간 잤어. 와, 개어지럽다. 바로 잘게요, 집 가서. 아, 벼락치기 개 힘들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또 마지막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데 사실. 아, 근데 또 하기 싫다. 생각이 너무 많나 봐요. 못 자서 개 피곤해. 눈밑 지방 봐. 제거해주삼. 그리고 대박인 게 지금 일하고 있잖아요. 교육하러 오래. 제천까지. 일 수도. 저 일단 운전해서 가볼게요. 개부었죠. 존나 피곤해요. 엽떡 먹어서 배 아픈데. 살아서 아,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저는 정말 취업이 하고 싶었습니다. <laughs> 육개장 두 그릇 먹으세요, 내 친구들. 안녕, 출발. 입었는데 커피 흘려버리기. 난 왜 이 모양일까? 진심. 아씨, 빨지도 못하는데. 옷 하나밖에 안 들어왔는데. 잘 도착했어요. 구라하고 한 시간 더 가야 됨. 화이팅! 좀 있어요. 공부하라고. 최고최고. 살아서 왔습니다. 조금만 자려고요. 공부해야 돼요. 존나 하기 싫다. 화이팅! 여덟 시부터 할게요. 아, 너무 하기 싫은데 어떡해요. 네, 이제 교육을 마치고 살아서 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오고 싶었던 기업 교육, 연수원 오는 게 소원이었는데 드디어 오게 해주네요. 살아서 돌아갈게요. 안녕! 온 것도 대단하지 않나? <laughs> 비 안 오길. <laughs>
아까 녹화 비상금통 오징어 좀 꺼주세요. 아마 안 꺼지려나? 그래, 안 꺼지죠.
이제 마지막 스카. 어, 토요일 시험 전에. 또 서류 합격 하나 해서 다음 주도 시험 치러 서울 가야 됩니다. 취준생 기차비 지원해도 씨. 수고했다. 어제 교육 가서 엄청 잘 잤단 말이에요. 거기 잠이 잘 오더라. 그래서 오늘은 머리가 팽팽 잘 돌아갔습니다. 이번 주 한 거 중에 제일 잘 됐다 공부. 공부가 잘 된 날이 따로 있다고요? 안녕. 한 시 반 전에 자는 게 목표입니다. 바로 서울 갑니다 오늘. 아자아자아자.
저작권 걸리는 거야, 노래 나오면?
아, 그, 그런 거 걸려 상관없어. 나 어차피 돈 못 벌어서 죄송해. 아니, 기차 지연 때문에 열 시에 도착해서 밥 먹고 있어요. 다, 내일 시험인데 레전드죠? 음, 너무 맛있다. 음, 진짜 아깝다 이 재능. 누가 제일 맛있게 먹어 지금까지 있는 사람 중에? 내재.
님들.
아, 선물을 주네요. 저는 퉁치자에서 진짜 퉁 할라 했는데 퉁. <laughs> 아, 그래도 받으니까 나 여자라서 좋은 것 같아. <laughs> 나 여자랍니다. 고마워. 이 날씨에 모기 물려?
원래 가을에 모기가 제일 많다.
응. 전의 날이 왔습니다. 화장실 갔다가 커피 사서 가는 매직. 아, 졸라 먼데 잡아놨다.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시험장에 가고 있습니다. 개빠았네요. 파이팅! 제발 그만 좀 치게 해주라.
네, 결과는 합격입니다. 우하하하하. 끝!